누가 가져갔는지 지켜보시죠. 저 김용민은 대선 투표율 75% 반드시 이끌어내겠습니다. 그날을 위해서 나는 꼼수다. 어떤 일이 있더라도 끝까지 가겠습니다. 네? 그날까지
그렇게 소리 외칠 일은 아닌 것 같아요.
돌을 씹는 심정으로 매일 채식을 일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 김용민 약속드립니다. 1년 뒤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두 번째 운동회 두 배의 크기로 개최하겠습니다. 그때는 이게 중요해. 그때는 탕수육도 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불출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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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출마. 예, 김용민.